여러분, 말씀이 하나님이신 걸 믿으시죠?
아멘.
말씀이 우리에게 사랑으로 오신 걸 믿으시죠?
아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으로 오신 걸 믿으시죠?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부족한 종이 말씀 붙들고 섰습니다. 이 종의 죄와 허물일랑 십자가에 못 박아주시고 오직 말씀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 나누시죠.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비앙의 소풍 잘 오셨습니다.
네, 바비앙의 소풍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음, 오늘 오전에 대한민국의 이건희라고 하는 이름 석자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텐데 이건희 회장이 마침내 서거하셨죠. 한 세상에 나와 많은 일을 하고 갔습니다. 많이 거두고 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과연 잘 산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 죽게 되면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그 돌아갈 곳은 죽는 그 순간 천국이냐 아니면 지옥이냐, 두 돌아갈 곳입니다. 여러분, 죽는 분을 보게 되면 죽는 그 순간에 두 가지의 얼굴이 나타납니다. 천국으로 인도받은 분들은 반드시 화평하고 반드시 얼굴에 화색이 돌고 반드시 웃습니다. 더없이 행복한 모습입니다. 저는 수없는 죽음을 보았고 수없는 장례 예식을 치러왔는데 그건 불변의 법칙입니다. 지옥을 가신 분은 말할 나위 없이 두려운 모습이 그대로 스톱모션으로 멈춰있는 상태입니다. 얼굴에 두려움이 꽉 차있고 흑빛으로 돌아갑니다. 과연 오늘 이건희 회장님은 어떤 모습으로 돌아가셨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잘 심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세상적으로 무엇을 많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자신을 바로 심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도 여러분과 눈높이를 같이 하기 위해서 앉겠습니다. 앉는 것을 양해해 주시겠죠? 그래야 눈높이가 맞습니다. 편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내려다보는 것이 아니라 눈높이를 같이 맞추고 싶어서입니다.
여러분, 미국에 베리 마르타라는 여사가 있습니다. 그녀는 몹시 가난했어요. 하지만 마음에 한 가지 소원이 있었습니다. 자신처럼 가난하여 공부를 할 수 없는 아이들을 위해서 학교를 세우고 싶어 했어요. 그것이 그녀의 유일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녀의 그 기도 제목을 하나님은 들어주셨을까요? 여러분, 들어주셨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은 기도를 왜 시킬까요? 그 기도의 제목을 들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녀는 자신처럼 가난하여 공부를 할 수 없는 아이들을 위해서 학교를 세우고 싶어 했습니다. 그것이 그녀의 유일한 기도 제목이었어요. 날마다 아이들을 위한 학교를 세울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지만 아무것도 없는 그녀가 학교를 세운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루는 기도하는 중에 그녀의 마음 가운데에 당시 거부로 알려진 헨리 포드가 생각이 나서 그 길로 헨리 포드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사정 이야기를 한 다음 불우한 아이들을 위한 학교를 세울 돈을 좀 기부해 주십시오라고 요청합니다. 가만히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헨리 포드는 동전 하나를 쓱 하고 내밉니다. 여러분, 이것은 모욕적인 거절의 표현이었어요. 여러분 앞에 학교를 지을 돈 좀 주십시오라고 갔는데 동전 한 잎을 내놓는다면 여러분은 어떤 표정이 될까요? 하지만 베리 여사는 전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헨리 포드가 준 동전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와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그녀의 마음 가운데 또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어요. 헨리 포드가 준 이 동전을 가지고 시장에 가서 씨앗 한 봉지를 산 다음 그것을 빈터에 뿌렸습니다. 비록 그 한 봉지의 씨앗이 인간의 눈에는 보잘것없는 것이었지만 낙심하지 않고 정성껏 심었, 심었고 정성껏 키웠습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어 많은 양은 아니지만 약간의 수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낙심하지 않고 다음해 봄이 되자 또다시 씨앗을 뿌렸어요. 그리고 가을이 되어 수확이 됐고 다음해 봄이 돼서 또 씨앗을 뿌리고 또 가을이 되어 수확하기를 반복하다가 보니까 씨앗의 양은 어느새 점점 불어났습니다. 마침내 그렇게 해서 거둔 수익으로 거짓말처럼 건물 한 채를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할 수 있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티끌이 모여 태산이 되어 건물 한 채를 잘 지은 베리 여사는 다시 헨리 포드를 찾아갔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 건물에 오셔서 수년 전에 주셨던 동전 하나로, 수년 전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룬 성과를 둘러봐 주시기 바랍니다. 헨리 포드는 자신의 귀를 의심합니다. 동전 하나로 수년 동안 건물 한 채를 세웠다? 이게 말이 됩니까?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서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농장에 세워진 그 학교를 찾아갔습니다. 헨리 포드는 그 건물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백만 달러를 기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기적이 여러분의 삶에 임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옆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잘 심으세요.
잘 심으세요.
잘 심어야 대박납니다. 시작.
잘 심어야 대박납니다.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렸죠. 잘 심는 것을 생애 대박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자신을 잘 심게 되면 여러분은 천국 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베리 여사의 이야기가 무엇을 교훈할까요? 낙심하지 않으면 거둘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혹시 이 자리에 가지고 있는 것이 적다고 낙심하는 분 계십니까? 낙심하는 분 계십니까? 밤잠 자지 않고 다른 사람들 놀 때 놀지 않고 나름대로 열심히 일했는데도 맨날 쪼들리는 생활하고 있다고 낙심하는 분 있습니까? 그런 분들이 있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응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첫째로 여러분, 심어야만 거둘 수 있다. 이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한 변하지 않는 자연법칙입니다. 그리고 그 창시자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을 보게 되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했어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평범하고 쉬워 보이는 말씀 안에 축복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보게 되면 심은 대로 거둔다는 이 법칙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대부분의 우리 사회의 문제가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너무나 쉽게 일확천금하려고 합니다. 심지도 않고 거두려는 요행을 바라는 사람들 너무나 많습니다. 카지노에 가서 보면요, 충혈된 눈으로 밤새 도박을 하는 사람이나 남의 집 담을 넘어서 들어갈 정도로 강도짓을 일삼는 사람들이나 문서를 위조해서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나 다 그렇습니다. 일확천금하려는 사람들. 포커, 로또, 복권, 경마 이런 걸 하는 사람들이 바로 심지는 않으면서 일확천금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시설 좋은 곳에서 탁구를 무료로 칠 수 있다고 해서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요. 마사회에서 운영하는 화상경마장이었어요. 금토일 삼 일 동안 화상경마를 하고 나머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주민을 위해서 문화강좌나 운동을 무료로 제공해 주는 곳이에요. 얼마나 좋은 곳입니까? 그런데 금토일 삼 일 동안만 화상경마장을 운영하면서 돈을 엄청나게 벌 수 있는 이유는 화상경마장의 문만 열면 주말에 사람들이 구름같이 몰려오기 때문이에요. 돈은 이렇게 버는 거구나. 버는 게 아니라 갈퀴로 긁는 거구나. 월, 화, 수, 목 나흘간은 시설 좋은 체육관에 나와서 마음껏 놀게 만들고 경마에 대해서 눈뜨게 만들어요. 금토일 주말에는 사람들 주머니에 돈 다 빨대로 빨아서 한 입에 다 털어넣습니다. 이게 사탄의 계략입니다. 신기루를 보여주고 육신도 영혼도 가진 돈도 다 착취해갑니다. 미끼는 이겁니다. 일확천금. 혹시 나 아닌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에게 나는 아니야. 시작. 나는 아니야.
길 수도 있어. <laughs>
나일 수도 있다. 시작.
나일 수도 있다. 조심해라. <laughs>
오늘 본문 칠 절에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라고 했습니다. 전에 우리가 사용하던 개역 성경에 보게 되면요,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사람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만홀히 여기다라는 말은 코웃음치다, 깔보다, 뭐 바보 취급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사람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깔보는 사람, 하나님을 바보 취급하는 사람이라는 것이고요. 혹 내가 아닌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에게 나는 아니야. 시작. 나는 아니야.
나는 아니지.
절대 아니야. 시작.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야. 한 달란트를 받은 자처럼 심지도 않고 거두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심어야 영원한 나라가 천국 백성으로 면류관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잘 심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 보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백 배나 거뒀다고 하는 이 부분에만 초점을 맞춰서 봅니다. 그러나 이삭이 심지 않았다고 한다면 거둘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이삭이 백 배나 거둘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인데 그 이전에 이삭이 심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심을 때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고 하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땅에 속한 복이든지 하늘에 속한 복이든지 요행으로 주어지는 복은 없습니다. 복을 구하려거든 복의 씨앗을 심어야 한다는 것이죠. 천국을 가려거든 천국을 가기 위한 믿음을 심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멘.
그래야 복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밀을 심으면 밀을 거두고 보리를 심으면 보리를 거둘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무를 심으면 무를 거둘 수 있겠죠. 무에서 배추를 거둘 수는 없죠. 우리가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 거두는 것이 달라집니다. 시간을 심으면 시간을 거두게 되고요. 건강을 심으면 건강을 거두게 되고, 물질을 심으면 물질을 거두게 되고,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거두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원리를 팔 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아멘.
육적인 것을 심으면 육적인 것을 거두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육적인 것은 필경은 이 순간 여러분이 아무리 위대한 것을 얻었을지라도 땅에 떨어져 썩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영원한 저 천국에서 소유할 수 있는 영의 것을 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나는 무엇을 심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납니다. 십 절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착한 일을 하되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여러분, 믿음의 가정들을 위해서 무엇을 주든지 오만 것을 다 내주고 착한 일을 수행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할 뜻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사람에게 착한 일을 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착한 일이 얼마나 좋았으면, 착한 사람이 얼마나 희망적이었으면, 존경의 대상이었으면 조폭들의 등에 보면 착한 사람 문신이 다 박혀있어요. 착한 사람.
아멘.
여러분은 등에 문신이 박힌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심장에 착한 사람이라고 문신이 박혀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만 착한 일을 하는 건 쉬운데요. 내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착한 일을 하라고 하면 밤새도록 해도 싫증이 나지 않는데도, 그죠? 밤새도록 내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착한 일을 하는 것은 행복해요. 하지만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게 착한 일을 하려면 한 시간만 해도, 아니 십 분만 해도 힘이 쫙쫙 빠져요. 여러분, 살면서 아무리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여 진심을 다하여 선하게 착하게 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아멘.
분명히 선한 것을 거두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또 잘 심어야 할 것은 물질입니다. 여러분 다 가난하지 않는 부자가 되기를 원하시잖아요.
아멘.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시험하라고 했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일조 드릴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물질의 씨앗으로 십일조를 심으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분명히 약속하셨는데, 심지어 시험해보라고까지 하셨는데, 물질에 하나님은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물질의 마음을 빼앗긴 여러분의 마음을 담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익의 십 퍼센트, 십일조를 물질에 담아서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싶은 것이지, 온 물질에 천지 만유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어찌 물질을 원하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축복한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세계적인 거부 록펠러는 철저한 십일조 생활로 아주 유명하죠. 그가 소년 시절 공장에 다니며 처음으로 주급 일 불 오십 센트를 받았을 때요, 그 돈을 어머니에게 내놓자 어머니는 깨끗한 봉투를 하나 가져오시더니 그 봉투 안에 십오 센트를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록펠러에게 교회에 가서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바쳐라 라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어머니로부터 배운 그대로 정성껏 평생 십일조를 죽는 그 순간까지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보상으로 전 세계적인 가장 큰 대부호가 됐습니다. 그가 어린 시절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 나의 첫 번째 월급은 일 달러 오십 센트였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철저한 십일조 생활을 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데 나중에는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부어주셔서 지금은 십일조를 계산하는 직원들만 사십 명을 두어야 할 정도로 엄청난 대재벌이 되었다. 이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조를 바치는 사람은 가난하게 사는 법이 없다. 하나님은 십일조를 바치는 사람에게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시지 않았는가라고 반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셨습니다. 록펠러의 일생이 바로 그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때가 되어야 거두게 됩니다. 구절을 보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거둬야 될까요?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여러분은 한 해 동안 무엇을 심었고 무엇을 거두었습니까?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하셨는데 어떤 것을 거두셨고 어떤 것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수신자인 갈라디아 성도들 가운데에 힘을 잃고 포기하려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후 착한 일을 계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가가 없다고 고민하고 있었어요. 지금 그런 고민하는 분들 여기에 많으시잖아요. 상처 많이 받고 있잖아요. 왜 예수님 열심히 믿었는데 나에겐 생기는 것이 없는 거야? 왜 나는 고난과 고통이 끝이지 않는 거야? 고난과 고통이 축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고난과 고통을 통해 여러분의 그릇을 넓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양이 너무 많아서, 너무 커서 여러분의 그릇부터 넓혀야 돼요.
그래서 겸손하게 만들고 그 겸손해서 커진 그 그릇에 잔뜩 담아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고난과 고통에 빠뜨려 놓고 그릇을 넓히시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아무런 대가가 없다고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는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편지를 써서 때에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구 절입니다. 구 절의 중요한 단어가 때가 이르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말은 그럴 만한 시기가 되면이라고 하는 말로 바꿔서 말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때 항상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있을 때에 그 문제에 대한 해결점보다 지금 이 고난과 고통을 감사하라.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만 가지 축복 아낌없이 남김없이 덤으로 눌러서 꾹꾹 눌러서 하염없이 부어주실 것이다. 이런 말을 제가 자주 해요. 배추 씨를 심으면 적어도 두 달은 지나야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배추 하나에도요. 또 더덕 같은 것은 한 삼, 사 년 후에나 수확을 거둡니다. 여기 어, 추수감사절을 위해서 놓은 모든 과일들이 하루 이틀 만에 수확을 거두는 게 아니에요. 땅에 묵묵히 씨를 심어놓고 그저 기다리는 겁니다. 그 수확을 거둘 때까지. 모든 식물들은 수확할 수 있는 때와 시기가 있습니다. 아침에 씨앗을 심은 후 저녁에 거두는 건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씨앗을 심고 수확을 할 때까지 누구나 기다리고 인내해야 합니다. 어떤 종류의 농사든지 때가 되어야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믿음과 고난과 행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씨로 뿌렸을 때에 하나님 앞에 거두어진 큰 수확이 때가 되어야 거둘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심은 걸 내일 거둘 수 없어요. 보리는 초여름에 거둘 수 있고 벼는 가을까지 기다려야 거둡니다. 만약 농부가 힘들다고 추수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갈아엎어버린다면 절대로 수확을 거둘 수 없는 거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해야 수확을 거둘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옆 사람에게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라. 시작.
힘들어도 포기하지 맙시다.
절대 포기 안 해. 시작.
절대 포기 안 해요.
천팔백사십구 년 미국은요, 캘리포니아에서 금이 쏟아져 나와서 그 해를 황금의 해라고 불렀습니다. 어떤 청년이 일확천금의 꿈을 안고 캘리포니아의 금광을 사서 열심히 채굴했어요. 하지만 금이 나오질 않자 금광을 그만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납니다. 새로 인수한 사람이 겨우 일 미터쯤 파고 들어가는데 노다지가 터져나온 거예요. 하늘이 노래질 일이죠. 그래서 이때 노자는, 이 노다지의 노자는 놀랄 노자입니다.
금광을 팔아넘긴 청년은 이때에 황금보다 더한 교훈을 얻었어요. 그것은 무슨 일이든지 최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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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성격이 급해도 성공이라는 열매를 여러분이 딸 수 있을 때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아멘.
아멘.
그래서 그 청년은 그것을 일 미터 철학이다 정립을 하고 모든 일에 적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말단 보험회사 영업사원으로 들어갔어요. 일 미터 철학을 실천했습니다. 고객을 대할 때마다 내가 여기서 포기하면 이때까지 기울인 모든 수고가 헛수고가 된다, 이런 생각으로 끝까지 버티고 최선을 다해서 보험 가입을 성사시켰어요. 실패를 통한 그의 일 미터 철학이 그를 아주 엄청난 거부로 만들어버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어떤 실패가 있었습니까? 일 미터만 더 가십시오. 우리 인생살이에도 이 일 미터 철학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믿고 포기하지 않는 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노력에, 우리의 눈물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아멘.
정리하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추수감사절 맞아서 준비하면서 인생의 힘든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승리한 한 분을 소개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었습니다. 바로 백삼십사 센티미터의 작은 키를 가진 김혜영 씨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여러분 아시죠? 세상을 바꾼 시간 십오 분 백구십일 회에 출연했어요. 해서 널리 알려진 분이죠. 김혜영 씨는 척추장애인입니다. 아들이 아닌 딸이 태어나 재수없다면서 술에 취한 아버지에 의해서 태어난 지 삼 일 만에 내던져져서 팽개쳐져서 평생 척추장애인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열네 살에는 월 삼만 원을 받으면서 식모살이를 했어요. 세상은 그녀를 좌절로 몰아갔습니다. 기가 막히잖아요. 교통사고로 인해서 정신이상을 잃게 된 어머니가 있고요. 다섯 남매를 두고 끝내 자살한 아버지가 있어요. 조금만 앉아있어도 끊어질 것만 같은 허리통증을 겪으면서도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했던 어린 소녀였어요. 누가 이 소녀의 인생에 아침이 올 것이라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녀는 절망의 순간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의 아픔을 아시는 주님께서 백사십, 백삼십사 센티미터의 이 작은 모습으로 내게 다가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늘 나의 가장 약한 곳에 먼저 가 있었습니다.
아멘.
그 사실을 알고 난 후 내 삶은 늘 하나님의 가슴으로 뜁니다.
아멘.
그 사랑이 오늘도 나의 장애의 아픔을 뛰어넘게 해줍니다.
아멘.
그녀의 삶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장애인 기능올림픽에 출전해서 금메달을 따게 됐습니다. 십사 년간 아프리카 봉사를 하면서 자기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섬겼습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에 입학해서 석사학위까지 받게 됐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들은 나의 작은 키를 치명적인 약점이라고 말하지만, 하지만 나는 나의 작은 키가 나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사람들은 내가 못나고 작아서 더 쉽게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제 키와 비슷한 나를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주,
자신을 내려다보거나 위협적이지 않으니까요.
주,
날마다 올려다볼 거 아니에요, 작으니까. 어떻게 내려다볼 수 있습니까? 어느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을 움직이는 초인적인 힘은 무엇입니까? 그러자 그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엄마에게 매맞고 자란 기억, 아버지의 그 처참한 죽음이 내겐 다이아몬드입니다. 이것이 응답이 되는 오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행복은 그냥 지나가지만 아픔과 상처는 지나가지 않고 그 자리에 남아서 반짝반짝 빛을 냅니다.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는 그 상처와 아픔의 힘으로 내가 계속 살아갈 수 있으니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펄럭이는 깃발은 없습니다. 바람이 불어야 깃발이 펄럭입니다. 인생의 세찬 바람, 그것은 우리를 펄럭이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시편 기자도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까지 무엇을 심었습니까? 무엇을 심고자 하십니까? 잘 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